이번 화는 닥터 차정숙의 찐 남자 주인공 같았던 회장님의 모습으로 끝이 났는데요. 조만간 죄수 환자로 인해 병원을 그만둬야 하는 위기에 처하고 오는 정숙이를 위해 무려 백억을 병원에 기부하고 전문의가 될 때까지 수시로 확인할 것이라고 한 오 회장. 차정숙도 환자인 회장님을 위로하지만 환자인 회장님도 의사인 정숙이를 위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화였던 것 같아요. 덕분에 다시 정숙은 원래의 당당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전소라는 또 한 번 정숙이의 숨겨진 매력이 뭔지 고민해볼 것 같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정숙이에게 소리치던 오 회장마저 정숙이에게 스며들게 한 사람을 거짓없이 진실되게 대하고 언제나 환자에게 백 퍼센트 진심인 정숙이의 태도. 오 회장은 유체이탈을 해서 자신의 앞에서는 웃었지만 뒤에서는 다른 생각을 하던 이들을 보다가 정숙이의 손이 제세동기에 닿자 다시 돌아온 것도 이런 정숙이의 모습을 표현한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또한 이런 모습에 점점 정숙이에게 스며든 로이가 정숙을 찾아가는 장면이 그려졌는데요. 오늘 리뷰에서는 과연 이 장면에서 정말 로이가 고백을 할지, 그리고 로이가 정숙이를 위로해주다가 갑자기 택시를 타고 가버린 이유, 그리고 서인호에게 내기를 거는 차정숙에 대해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화에서 제세동기에 감전된 정숙이를 보고 유일하게 걱정해주었던 사람인 로이, 또 정숙이의 사건을 듣고 웃는 직원들을 향해 조용한 일침을 날리기도 했는데요. 정숙에게 문자를 보내려다 결국 차정숙을 찾아갔던 로이. 하지만 정숙을 보자 괜찮냐는 말 대신 다른 말을 하는 모습을 보였죠. 만약 예전의 로이였다면 정숙을 보고 아무렇지 않게 괜찮냐고 물어봤겠지만 이제는 누가 봐도 확실하게 정숙을 향한 감정이 이성적인 감정이 됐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정숙을 향한 감정이 처음에는 라뽀였을지 몰라도 지금은 확실히 정숙을 좋아하는 듯 보이죠. 하지만 로이는 병원을 그만둘 것을 고민하는 정숙과 이야기를 하다 별안간 택시를 타고 가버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저는 로이가 이때 가버린 이유가 지금 정숙이가 하는 고민은 그 누구도 해결해줄 수 없는 정숙이 본인만이 해결할 수 있는 고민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정숙이에게 더 차갑게 그럼 그만두라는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고민을 할 때 우리는 상대방의 대답을 통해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처럼 로이도 그런 식으로 정숙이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려고 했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건 누구도 대신 결정해줄 수 없는 정숙이만의 문제니까요. 정숙이가 예전처럼 다시 자신에 대한 믿음, 자신감을 찾아야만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였죠. 그리고 결국 정숙의 첫 전담 환자였던 회장님을 통해 다시 자신감을 회복하게 된 정숙이.
기뻐하던 정숙이의 모습에 미소 지었던 것도 잠시. 로이는 서인호와 최승희의 불륜에 대해 알게 된 듯한데요. 정숙을 찾아간 로이의 모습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할 말이 있다는 모습과 함께 끝이 났습니다. 정말 제대로 궁금증을 유발한 오 화 엔딩. 정말 로이는 정숙이에게 고백을 했을까요? 로이는 서인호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른 사람이죠. 병원에서 언제나 반듯하게 넥타이를 하고 있는 서인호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며 넥타이는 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로이. 정숙이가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는 일도 관심이 없는 서인호와 정숙이와 함께 고민하고 정숙이에 대해 걱정하는 로이. 저는 로이가 이때 다른 말을 했지 않을까 싶은데요. 로이는 정숙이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 고민을 알기 전에도 정숙이에게 괜찮냐는 말 한마디를 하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괜히 자신의 고백 때문에 정숙이가 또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할지 병원 생활을 편하게 할 수 없으리라는 걸 순간적으로 깨닫고 결국 다른 말을 할 것 같아요. 저번 화에서 로이가 자신의 부모님을 찾으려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와 관련한 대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이가 고백을 하는 건 좀 더 나중의 일이 되고 그동안은 말하지 않아도 정숙이가 눈치챌 행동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숙이가 다시 병원에 남게 되자 기뻐하던 서인호와 최승희는 컨퍼런스 룸을 나가버렸죠. 근데 정말 이번 화에서 서인호와 최승희의 추한 모습 정말 최고치를 찍었던 것 같습니다. 사적인 감정으로 직장 동료를 괴롭히는 최승희나 정숙이와 불륜이라고 소문나는 건 싫으면서 실제로 불륜을 하고 있는 서인호나 그렇게 서로가 좋으면 정숙이와는 진작에 헤어지고 둘이 살면 될 텐데 왜 계속해서 정숙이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지. 최승희와 최승희의 딸 소월인의 장면은 슬프기는 했지만 그래도 정숙이를 향한 최승희의 행동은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이었죠. 예고편에서는 병원을 그만두지 않는 정숙을 향해 괴롭힘을 시작한 서인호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정숙이를 수술실에까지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장면이 나왔죠. 업무에서 완전히 철저하게 배제된 차정숙. 결국 이런 서인호의 모습에 정숙이는 내기를 제안하는 듯한데요. 아마도 정숙이가 해결하기 어려운 뭔가를 하면 수술실에 들어가게 해달라는 내기를 하는 듯 보입니다. 그냥 빨리 로이가 있는 간담췌 외과로 보내면 될 텐데. 오늘도 재밌게 본 닥터 차정숙. 전개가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화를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육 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